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최상위권 학생들의 뜨거운 감자죠. 고려대학교의 학업 우수형과 계열 적합형의 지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컨텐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석소장의 의견이 무조건적으로 절대적인 사실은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미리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석소장 또한 다른 선생님들과 마찬가지로 석소장의 견해, 주관에 따라서 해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천이십 학년도 전년도와 올해 고려대학교 전형의 요약을 살짝 살펴보고 가려고 하는데, 작년과 같은 경우에는 학교 추천 일, 학교 추천 이 일반 전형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학교 추천 일과 학교 추천 이 전형의 경우에는 고교별로 재적 학생 수의 사 퍼센트를 추천을 할 수가 있었고, 학교 추천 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는 순수 교과 백 퍼센트, 그리고 학교 추천 이 전형의 경우에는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이렇게 완전히 전형 정체성이 구분이 되어 있었어요. 선발하는 배수 역시 달랐고요. 그리고 이 고교에서 추천을 받지 못한 인재들을 위해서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이라는 별도의 전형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세 가지 전형 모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되었었고 세 개 전형 중에 한 개만 선택을 해서 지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올해 들어서는 꽤 많은 변화가 발생했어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 하나로 통합이 됐는데, 작년과 달리 교과 육십 퍼센트, 서류 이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 이십 퍼센트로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의 혼합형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학업 우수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형이란 전형이 신설이 되었는데, 이 중에서 학생부 종합 학업 우수형 전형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일 단계 선발 배수가 과하게 많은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계열적합형의 경우에는 학업 우수형과 정반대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는 세 가지 전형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야만 했던 반면에 올해는 학교 추천 전형과 학업 우수형 전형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되고, 학교 추천 플러스 계열적합형, 학업 우수형 플러스 계열적합형 같은 원서 복수 지원 전략이 가능해졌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학업 우수형 전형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국내고 소속 학생들, 그 중에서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할 수 있는 자율고와 일반고 학생들이 주로 지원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 고려대학교 학업 우수형의 경우에는 학교 추천 전형과 복수 지원할 수 없다는 점을 제외하고 별다른 지원 자격 조건이 없는데, 이는 재적 학생 수의 사 퍼센트를 지원 자격으로 규정해 오던 작년의 전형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큰 변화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을 제외하고 나머지 두 전형에 대해서 고등학교 측에 추천 자격을 부여를 했습니다. 고려대학교 측에서 모두 다 포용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선은 고등학교 너네들 마음대로 한번 인재들을 추천을 해봐라. 우리가 그러면은 너네가 색안경을 쓰고 골라낸 인재들에 대해서 평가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던 게 작년 전형 메커니즘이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학교 추천 전형을 제외하고서는 학업 우수형과 계열적합형에 대해서 그런 색안경을 주지를 않습니다. 이것을 쉽게 말하면 학교 추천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전형에 대해서는 고등학교의 눈을 더 이상 믿지 않겠다. 고려대학교의 독자적인 기준에 따라서 학생들을 자율적으로 선발을 하겠다라고 선포를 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이 점을 굉장히 잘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거꾸로 말씀드리자면 학교 추천 전형을 제외하고서는 여러분들의 합격률을 보장해줄 어떠한 요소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런 점을 잘 참고로 해주셔야 됩니다. 학업우수형 전형 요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까 앞에서 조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전형 요소만 놓고 봤을 때는 이천이십 학년도에 운영되었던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과 크게 다를 것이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석소장은 올해 학업 우수형의 합격군 자체도 작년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의 합격군과 성질이 비슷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바뀐 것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일 단계 평가는 서류 백 퍼센트로 진행되고 있으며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의 오 배수 내외를 선발을 하고 있는데, 고려대학교에서 평균적인 이 단계 면접 대상자 배수인 삼 배수보다 훨씬 많은 오 배수를 선발하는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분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석소장은 정형화된 학생부 종합 전형식 서류의 신뢰도를 고려대학교 측이 아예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아니, 고려대학교 측에서 학생의 서류 신뢰도를 믿지 않는다니 그럼 뭘 평가하고 뭘 선발한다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특기자 전형을 비롯해서 여러 학교별 전형이 축소가 되고 공통적인 평가 요소와 가이드라인을 지니고 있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 확대되어 가면서 최상위권 대학을 지원하는 학생들의 정성 요소들은 대부분 큰 차이를 찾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경영학과 합격 사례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경영학과나 기계공학과와 같이 굉장히 스탠다드한 전공들의 경우에는 최상위권 학생들 대부분이 비슷비슷한 스펙을 갖고 있어요. 각자만의 탐구 주제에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대회에서 수상을 하고 어떤 탐구 보고서를 작성하고 대학교에 진학한 이후 어떤 부분을 연구해보고 싶다, 이런 대략적인 스토리 라인은 굉장히 비슷한 흐름 속에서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고려대학교 측에서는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통해서 학생들의 변별력을 확실히 가려내야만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 학생을 뽑으나 저 학생을 뽑으나 똑같은 인재들이 들어오는 꼴이 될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고려대학교 측에서는 최대한 많은 학생들을 살펴보고자 현실적으로 오 배수라는 배수를 지정해 놓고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최상위권 학생이든 상위권 학생이든 어느 정도 정성 요소와 정량 요소를 갖추고 있다면 자기소개서를 매우 잘 작성한다는 전제하에 일 단계 서류평가는 통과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물론 나중에 최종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만족을 시켜야겠지만요. 고려대학교 학업 우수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어떻게 되어 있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문계 모집단위 기준으로는 네 개의 영역 등급합이 칠 이내, 한국사 삼 등급 이내고, 자연계 모집단위는 네 개의 영역 등급합 팔 이내, 그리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로 되어 있습니다. 의과대학의 경우에는 그보다 조금 더 빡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로그 링크에 보면은 이천이십 학년도 전년도 대수능 등급의 원점수 컷과 표준 점수를 분석해놓은 컨텐츠들을 다 첨부를 해놨으니까 올해 수능까지 한번 살펴보고 있는 학업 우수형 지원자들은 이 컨텐츠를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정말 뜨거운 감자 계열 적합형입니다. 계열 적합형의 경우에는 학업 우수형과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라는 조건만 충족할 수 있으면 고등학교의 국적과는 상관없이 국내고나 국외고 모두 지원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특히 계열 적합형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비교 열위를 차지하고 있는 외국어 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 등의 특수 목적고 학생들이 많이 지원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석소장이 이 분석에 대해 확신을 갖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고려대학교 수능 최저 등급이 세 개 합이 아니라 네 개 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학을 포기한 외고 학생이나 영어를 포기한 과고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안정적으로 만족시킬 수 없도록 영역의 범위를 굉장히 확장을 시켜놨어요. 만약에 세 개 영역 등급 합이면은 이 학업 우수형에도 특목고 학생 중에서 수능 공부를 좀 할 줄 아는 모의고사 학업 역량이 굉장히 좋은 학생들이 쳐들어올 수가 있는데, 고려대학교 측에서 네 개 영역 등급합을 설정을 해놨다는 것은 특목고 학생들 중에서 계열적합형이 아니라 학업 우수형으로 쳐들어오려고 하는 학생들을 딱 막으려고 울타리를 세워놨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는 학생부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어 내가 일반고임에도 내신이나 스펙에는 자신 있는데 한번 붙어볼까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좀 있을 텐데, 아까 석소장이 말씀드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정체성 특성상 여러분의 일반적인 경쟁자들은 같은 일반고 및 자율고 학생들이 아니라 특목고 학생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점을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학업 우수형과 계열적합형을 함께 지원하는 학생들도 다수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특히 과학기술원의 존재로 인해서 수시 여섯 개 원서 제한의 리스크가 덜한 이공계열 최상위권 학생들 중에서는 이런 경우가 더 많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고려대학교 이공계열 전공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이런 점을 잘 참고를 하셔서 수시 지원 전략을 세우셔야 합니다. 최초합을 목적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은 추가 합격까지 다 도는 최종 합격을 목적으로 할 것인가를 잘 생각을 해서 전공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전형 요소 같은 경우에는 학업 우수형에 비해서 일 단계 성적의 비율이 조금 줄어들었고 면접의 비중이 좀 더 커졌습니다. 기존과 같았으면은 싹 다 오프라인 면접으로 진행을 했을 텐데 계열적합형 경우에는 제시문을 활용한 온라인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면접은 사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실질적인 면접 비중은 훨씬 더 커질 것이라고 석소장은 분석을 하고 있고요. 학업 우수형 전형과 마찬가지로 오 배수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학업 우수형 전형의 수능 최저를 만족시킬 수 있을 만큼 넓은 수능 최저 스펙트럼을 갖고 있지 않은 특목고 학생들은 대부분 계열적합형으로 몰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계열적합형의 특목고 학생들이 많이 지원할 거고 특목고 학생들이 많이 선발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계열적합형은 특목고 학생들을 선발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설계된 전형이기 때문에 일반고 및 자율고 학생들은 굉장한 비교과 점수가 아닌 이상 합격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학업 우수형과 계열적합형의 유불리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 우선은 석소장이 여러분들한테 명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전형 요소만 살펴봐서는 안 된다는 점이에요. 석소장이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고려대학교 측에서 계열적합형을 만들지 않았으면 학업 우수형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인재풀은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을까요? 분명히 특목고나 자사고 학생들의 경우에는 내신에서는 이미 다 파탄이 났기 때문에 학교 추천 전형으로 몰릴 수가 없습니다. 일반고 학생들과 비교했을 때 자신들이 너무 불리해지거든요. 그러면 이 학생들이 싹 다 학업 우수형으로 몰리겠죠. 자, 그러면 일반고 학생들은 학업 우수형으로 안 몰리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학교에서 추천을 받지 못했는데 일반고 중에서도 스펙에 자신 있는 학생들은 학업 우수형으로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려대학교는 어떤 고민을 안게 되냐? 고려대학교는 이 지원자 풀 중에서 인원을 임의적으로 조정을 하거나 일반고와 특목고 학생 사이에서 비교 우위를 조율을 해서 선발을 해야 돼요. 애초에 이렇게 비교하는 것이 합리적이냐고 묻는 분들도 계실 텐데 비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선발하는 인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비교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고려대학교가 이것을 합리적으로 비교할 만큼 투자를 할 재간이 있는가? 그것도 아닙니다. 왜냐? 원서비가 그만큼 비싸지가 않거든요. 서류를 분석하는 것부터 면접평가까지 훨씬 더 많은 노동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정체성이 전혀 다른 두 지원풀을 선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거꾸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고려대학교 측에서 학업우수형 전형을 폐지를 했다. 학교 추천 전형과 계열적합형 전형만 신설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러면 지원자 인재풀의 양상은 어떻게 나뉠까요? 일반고 학생들은 싹 다 학교 추천으로 모이고 특목고나 자사고, 자율고, 자공고 학생들은 싹 다 계열적합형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런데 인원 비율을 지금처럼 학교 추천 천백오십팔 명, 계열적합형 천육백 명 가량으로 해놨다? 온갖 교육신문이나 정치권에서 이렇게 떠들어댑니다. 고려대학교에서 특목고 학생들을 우대하기 위해서 이런 전형들을 신설을 하고 실제로 이런 학생들을 선발을 했다. 고려대학교 측에서는 일반고 학생들의 진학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할 게 뻔해요. 고려대학교 측에서는 이런 상황도 굉장히 껄끄러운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가정을 종합을 해봤을 때 결국 고려대학교 측에서 학업 우수형과 계열적합형을 별도로 분리해서 운영하는 가장 본질적인 목적은 무엇이다? 지원자의 정체성을 구분해서 선발하려고 하는 겁니다. 학업 우수형에 지원하는 특목고 학생이 없도록, 계열적합형에 지원하는 일반고 학생이 없도록 비교하기 어려운 두 정체성의 인재들을 싹 다 갈라놓고 깔끔하게 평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형을 설계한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물론 그 중에서도 예외는 있겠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분히 만족시킬 정도로 모의고사에만 집중을 하면서 적당한 내신과 비교과를 가진 특목고 학생도 있을 거고, 일반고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특목고 학생들을 이길 정도로 자신의 진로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뚜렷한 활동을 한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니에요. 석소장의 이런 표현이 조금 듣기 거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석소장은 이런 분석이 틀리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일반고 학생 중에 계열적합형을 한번 뚫어보고 싶은 학생이 있다면 적어도 교외 수상, 전국 단위 대회에서 수상한 이력이 있어야 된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교외 활동에서 수상한 게 생기부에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뭔 소리 하는 거냐. 물론 그것을 스펙 삼아서 합격을 해라 이런 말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전국대회에서 수상을 할 만큼의 역량을 갖고 있어야만 일반고 내부에서도 아주 특출난 비교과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점을 정확하게 캐치를 하셔야 이 학업우수형과 계열적합형의 정확한 지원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석소장이 분석하는 두 번째 근거는 학교 추천 전형과 학업우수형 전형의 중복 지원을 허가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학업우수형과 학교 추천의 중복 지원이 가능했다면 일반고 및 자율고 학생 중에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자율고는 자공고 학생이고, 이 학생들 중에서는 둘 중에 하나만 붙어라라는 마음으로 중복 지원하는 학생들이 다수 발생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면 학교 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고등학교별로 각자 색안경을 끼고 추천한 인재들을 평가하는 추천형 전형에 플러스 알파로 교과가 기본 베이스로 들어가는 전형이고, 학업우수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의 시선이 어떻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평가한다라는 고려대학교의 관점이 들어간 전형입니다. 애초에 두 전형을 통해서 선발하고자 하는 인재상 정체성이 굉장히 다른데, 만약에 두 전형을 같이 지원할 수 있게 설계를 했다면 고려대학교 측에서는 내신이든 비교과 요소이든 수능 역량이든 하나의 요소에 집중해서 학생을 선발할 수가 없어요. 거꾸로 말씀드리면 애초에 고려대학교 측에서 확실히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형을 설계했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요약을 해보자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는 일반고, 자율고, 자공고 학생들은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또는 학생부 종합, 학업 우수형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킬 수가 없는 특목고 및 자율고, 자사고 학생들은 우수한 비교과 요소를 무기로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형에 지원하라는 신호와도 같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서 지원 전략을 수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컨텐츠는 뭔가 똑같은 내용을 굉장히 반복해서 많이 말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